안녕하십니까. 2월 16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세례 요한의 순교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에게도 죽음은 찾아왔습니다. 왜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것은 세례 요한의 죽음은 보통 사람들의 죽음과 같았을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 보통 사람의 죽음과 같습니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례 요한의 죽음을 순교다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세례 요한은 삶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교훈하였지만 죽음, 그 순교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세례 요한의 죽음, 그 순교를 통해 세 가지의 교훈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세례 요한의 죽음은 정의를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한 이유를 잘 알고 계시죠. 죽임을 당한 이유는 아무도 말하지 않는 그 헤롯의 치부, 왕의 잘못을 세례 요한이 지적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6장 14절부터 29절 말씀을 보게 되면 헤롯의 잘못이 상세히 적혀져 있습니다. 거기 보면 헤롯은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했고 이를 잘못됐다고 지적했던 요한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별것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그 한 나라의 왕이 잘못했던 것을 지적한다라는 것, 그것은 마치 왕에게 달려가서 나를 죽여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그만큼 세례 요한은 죽음을 무릅쓰고 권력자의 범죄를 지적한 것입니다. 왜요? 왜 지적했을까요? 불법과 거짓에 대해서 정의를 외치는 것이 바로 선지자의 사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성경에 나온 많은 선지자들 또 목회자분들은 권력자들, 권세 잡은 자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또 불의를 위해 저항하다가 감옥에 갇히거나 순교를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참으로 미련하다라고 저렇게까지 해야 하냐라고 손가락질하지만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임이니라. 아멘. 바라기는 우리도 세례 요한과 같이 세상의 불의와 싸워 진리를 외치는 선지자의 사명을 가지고 정의를 위한 순교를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의 죽음은 예수님의 고난을 예고하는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의 역사를 행하시자 헤롯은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부활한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정의로웠던 세례 요한의 존재를 두려워했던 헤롯 왕이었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로우신 예수님의 출현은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우리는 세례 요한의 순교가 또한 예수님의 고난을 예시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세례 요한이 정의를 선포하다가 순교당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나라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죽음, 그 죽음의 예고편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살다가 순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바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가치가 있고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세례 요한의 죽음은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했던 죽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자신을 경쟁 관계로 바라보자 요한복음 3장 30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분명히 세례 요한은 죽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죽어야 할 때가 왔음을 알고 스스로 죽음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죽을 줄 알고서도 헤롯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이것은 사명을 위해 살아가다가 사명이 다하면 스스로 사역을 마무리하는 사역자의 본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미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의 계시로 주님의 길을 예비해야 하는 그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알고 이 땅에 태어나 자신의 사역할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스스로 순교의 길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하시죠. 누가복음 7장 28절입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 그 사역을 충실히 감당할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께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된 죽음, 순교까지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의 순교의 이 말씀을 통하여 현실보다 더 큰 가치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현실보다 더 큰 가치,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는 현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생명까지도 버릴 만큼 귀중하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으로서 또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가장 귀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담대한 신앙과 믿음의 확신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의 모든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온 땅의 모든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수평치리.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